그냥 흑수로 공부해야지. 민성아, 내 옆자리에 앉은 소감이 어때?
어, 별로야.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 개 좋다, 지금, 어.
에이, 이거는 강지 성공. 여기 V 해줘, V. 마켓 아니야. 살려줘. 어? 아, 근데 편집하기 귀찮아서 갑자기 안 하고 싶어졌어. 아, 그래서 안 하는 거야. 뚜뚜 뚜두두. 어, 우와! 우와, 야, 개 넓은데? 생각보다.
보다 못 봤어.
<laughs> 아, 그래?
어, 진짜, 야, 야.
다음에 엘씨백화점에서 만 원에 산.
아, 그래?
네, 근데 너무 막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성이에요.
네, 여기는 삼 호차, 삼 호차고요. 네, 앞에는 조용하고 뒤에만 지금 떠들고 있는 삼 호차입니다.
에이. 아, 앞에 보죠, 앞에.
앞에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야, 진짜 조용하다.
오늘, 오늘 진행은 저희 남자들이 할 거고요. 네, 카메라맨 김민경 씨. 네, 오늘 하는 게 알겠습니다.
민경 씨 인사하세요. 네, 김민경 씨입니다.
옆에, 네, 옆에 소영이.
옆에 박수요, 박수요. 네.
네, 소영도 이쁜 척하는 소영이와. 네, 다음 장소에서 보시죠.
네.
뿅!
뿅!
예.
와!
우와.
네, 어쩔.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거기서 나와서.
오늘의 일정. 저희가 보내줘. 아니, 너 플러스라. 내 거는 우리는 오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리 밥 먹는다. 제주돼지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저희 지금 네 카트를 타러 왔는데 쓸데없는 위생모를 쓰라.
네. 아, 여기, 여기 배경, 여기 배경.
네, 지금 카트를 타러 왔는데 네, 네, 대도 안 되는 카, 네, 위생모를 쓰래서 네, 위생모를 쓰고 줄 대기한 중입니다.
아니다, 아니다.
방금까지 비가 엄청나게 왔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네, 다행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 사, 사 보여줘, 사 보여줘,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다 저희 고등학교고요. 네.
뒤에, 뒤에 줄, 줄.
지금 장난치면 네, 지금 장난치면 네, 카트를 카트를 못한다 해가지고 컨벤에서 세 명 못하고 못탔다 했더라고요.
네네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야, 이제 카트 타기. <laughs> 야, 근데 너무 바보 같아. 야, 너무 바보 같아. 야, 야, 어때? 재밌어? 무서워? 어려워?
야, 진짜. 나 세 바퀴 다 돌았어.
진짜? 우리 오오티디 보여줘. 어. 바비큐 현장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저기 저 조명, 예쁜 조명 일단 컨벤이고요. 일단 조리과는 여기 있는 조명이 하나도 없는 곳이 일단 저희 지금 남타보러 왔어요.
목적지까지 여러분을 편안히 모시겠습니다. 아울러 부산관광고등학교 학생 여러분의 탑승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